안녕하세요, 박깽수입니다. 제가 운전 중에 모르는 전화가 오길래 받았는데 보이스피싱 전화였거든요. 순간 뭐지 싶어서 녹음 버튼을 늦게 눌러버려서 통화 시작 부분이 녹음이 안 되었거든요. 그래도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했습니다. 그 검거 당시 현장에서 다량의 대포통장이랑 신분증, 그중 박경수 씨 명의로 된 우리은행이랑 농협 통장이 발견이 되었는데 이 통장에 대해서 아시는 거 없으십니까?
네. 네. 아, 없는데요. 여느 보이스피싱과 다를 것 없는 내용들을 주고받은 뒤에 바로 녹취로 넘어갔습니다.
녹취 중 제일 중요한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본인 개인정보법에 의거하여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비밀번호 세 가지는 절대 묻지도 않고 본인께서도 말씀을 하시면 안 되시고요.
네.
수사 절차상 제 질문에 아신다, 모르신다 간단하게만 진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녹취는 그럼 빠르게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지혜 수사관입니다.
녹취록에 담을 수 있게 본인 성함과 나이를 진술해 주세요.
박경수 서른한 살이요.
네, 본인 맞으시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본인 확인이 되셨고요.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조사자 박경수 씨께서는 서울 서초구 출신의 서른아홉 세 남성 마진수라는 사람 알고 계십니까?
계속 뭘 질문하길래 귀찮아서 제가 퉁명스럽게 대답하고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거짓 진술하신 건 없으세요?
음, 거짓 진술 할 게 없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네.
본인 근데 말투가 원래 좀 그러세요?
네, 제가 원래
제가 아까, 네, 제가 아까 본인 사건 번호 불러드리고 검사님 연결시켜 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일단 제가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예, 연결받았습니다.
네, 뭐 연결해 준다 해가지고. 사건 번호가 어쩌고저쩌고 계속 혼내듯이 이야기하길래 제가 듣다 짜증나서 그냥 직접 간다고 했습니다. 아니면 그 어디라고 했죠? 위치가?
네, 서울중앙지검이에요.
아, 예, 제가 글로 갈게요, 지금.
아, 얼마나 걸리세요?
어, 한 네 시간.
네 시간.
예.
제가 그러면 시간 네 시까지 기다릴 테니까 오실 수 있겠어요?
어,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오셔가지고 수사관님 전화하세요. 오서, 오셔가지고.
예, 저도 농협이랑 전화 좀 해보고 제 명의로.
아니, 오셔가지고 전화하시면 된다고 딴 얘기하지 마시고.
아, 예, 알겠습니다. 지가 먼저 전화 걸어놓고 <laughs> 지가 먼저 끊었습니다. 야생의 미친놈을 건드리고 전화를 먼저 끊길래 제가 너무 빡쳐가지고 전화를 오십 번 정도 제가 반대로 전화를 걸었어요.
야미.
계속 안 받더니 갑자기 전화를 딱 받길래 제가 또 당황해버려서 녹음 버튼을 늦게 눌러버려서 또 녹음이 안 되었습니다. 시작 부분에 전화를 딱 받더니 첫 마디가 왜 자꾸 전화하세요? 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역관광 시작! 마지막에 반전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아니, 서울지검에서 원래 일을 이렇게 해요? 뭐 사람 뭐 전화 조금 띠껍게 받았다 전화 그냥 끊고.
제가 그랬잖아요.
어?
본인께서 소환 조사하셔도 되고, 네.
아니, 그러니까 사건 번호 뭐 한번,
소환 조사해도 되고,
아, 소환 조사로 하죠, 그러면. 소환 조사 하세요. 저한테 그 뭐 날라오면, 예, 집으로, 예, 우편 번호 보내, 그 우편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글로 갈게요.
그래서 그랬잖아요. 오라고. 저희 본인한테 몇 차례나 연락을 드렸어요.
서울지검으로.
본인께서 전화를 안 받으셔놓고 저희한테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뭐 전화, 제가 전화를 한번 하고, 예? 그쪽에서 뭐 끊었잖아요.
네.
뭐 검사인가 뭐시인가가.
아니요. 그거 말고요.
검사는 뭐 지 소개도 안 하고 뭐 그냥 전화 붙잡고 뭐 여보세요 하면 다 해요. 예?
검사 저는 모르죠. 검사 마음이겠죠.
아, 그러니까 그럼 뭐 일단 저한테 그거 날려주세요. 소환으로. 제가 갈게요. 저 원래 전화로 뭐 이, 이딴 거는 뭐 잘 모르겠고. 어?
네. 일단 본인께서도 뭐 전화를 저희가 도와드리려고 전화를 했으면 전화를 좀 공손하게 받을 수도 있는데 띠껍게 받았잖아요.
<laughs>
누가 기분 좋겠어요.
그렇죠. 아, 맞지. 내가 띠껍게 받았지.
네.
예.
맞죠.
음, 음, 뭐,
본인께서도 사과를 하셔야죠.
아유, 미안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저희가 소환장 보내드릴게요.
예, 그, 그쪽도 사과하셔야죠. 그, 그, 그 뭐.
왜 제가 사과를 해요?
지금 전화 졸라 띠껍게 받잖아요. 그쪽도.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한 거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
음, 맞죠?
아, 그, 그 검사는, 아까 연락했던 그 검사는, 그 이름이 뭐예요?
네. 그 검사 내가, 그 검사 제가 뭐라고 할게요.
검사를 뭐라 한다고요?
아, 검사 뭐라 하든가 말든가 괜찮아요. 그 검사가 잘못했으면 뭐라 할 수도 있죠. 그 검사랑 친분이 있어요.
아, 아니, 그, 뭐지? 그 검사, 아, 진짜요?
상관없어요.
아니, 그 검사 다시 연락 좀 연결시켜 주실래요?
네. 아, 그 검사 열 좀 바꿔달라고요?
예, 네네.
네, 잠시만요.
제가, 네.
검사님.
빡쳐서 검사 오빵 부르러 갔죠.
잉?
옆에 있는 거 걸렸죠.
자,
자폭했죠.
예, 없어요?
예, 여보세요.
예.
아, 예, 검사님이신가요?
이한울 검사입니다. 이거 전화 주신 분 누구세요?
어, 박경수요. 어, 검사 그, 알 수 있는 번호 같은 것도 있나요?
그런 거 오셔가지고 얘기를 해요. 예?
아니요, 저도 확인을 하고 가야죠. 뭐, 저, 제 기름 써가면서 네 시간 가가지고 뭐 헛걸음만.
오시면 확인 다 되시는 거니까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자고요. 뭐 그런 거를 갖다가 저한테 여쭤봅니까?
아니, 그러니까 네 시간을 가야 되죠, 네 시간을.
수사관님한테 여쭤보시는 거를 갖다가 왜 저한테 연결돼가지고 굳이 여쭤봅니까?
<laughs> 검사라면서요. 검사신, 아, 그러면 공무원 번호를 불러보세요.
아니, 제가 그걸 한가해 보이세요.
저도 확인을 하고 가야
뭐 수사관님하고 얘기하세요. 저랑 통화하지 마시고. 오신 거는 오신 거고 수사관님하고 통화하세요.
네. 아, 수사관 다시 바꿔주세요.
감사합니다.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검사 오빵 하면서 지 전화기 줘놓고 누구한테 전화 돌린 거지?
네.
네. 어, 그 수사관님도 혹시 공무원이세요, 그러면?
네. 저 수사관은 공무원 아니에요.
아, 진짜요?
네.
음, 검사는 공무원이잖아요.
검사는 대단한 사람이죠.
<laughs> 아니, 고, 공무원 아니에요? 검사? 아, 그냥.
공무원이죠, 당연히.
음, 그렇구나. 이걸 원래 사건이 터지면 서울에서 해요? 저는, 나는 이런 거를 살면서,
본인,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본인뿐만 아니라 지금 전국적으로 많으신 분들이 연루되어 있었기 때문에 다 서울중앙지검으로 와야 돼요.
네. 전부 다요?
네. 그러니까 오셔서 검사님 얼굴 보면서 수사해 보세요.
전부 다. 네. 음,
어떤 상황인지.
쩌는데.
네?
어, 그, 네.
나중에는 이런 말도 못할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어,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것 같지?
아닌데요. 저도 말투가 원래 그래요.
아, 진짜요?
네.
아, 음, 아니면 집 그거 좀 보내주세요. 제가 그걸 확인하고 갈게요.
원래.
소환장 집으로.
아니요, 그냥 본인께서 오시기로 하셨잖아요. 저희가 몇 차례 연락을 드렸는데 본인 전화를 안 받았잖아요. 그리고
아니, 내가 공칠공 오는 것도 가끔씩 받거든요. 받으면 전부 뭐,
음, 뭐 가끔씩 받지 뭐 이상한 그건 줄 알고 요즘에 다 거의 안 받거든요.
예, 그렇죠. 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지.
네. 네.
어.
갑자기 왜 말투가 착해지셨어요?
저요? 원래 착한데.
근데 아까는 말투가 왜 그랬어요?
아, 제가 원래 좀 왔다 갔다 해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걸렸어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좀, 이- 좀 사람이 예민해지더라고요.
네.
예. 계속 집에 뭐 외출도 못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안 그래요? 뭐 요즘 뭐 외출도 못하고. 제가 그래가 몇 달 동안, 어, 몇 달 동안 계속 집에서 막 그냥 어, 회사 갔다 집만 오고 막,
그렇죠. 성인 사이트 같은 거 많이 접속하시죠?
어, 씨.
맞죠? 뭐 토토 사이트 같은 것도 하시죠?
아, 토토는 안 하는데. 야동은 좀 보는데.
성인, 네. 남자분들 거의 다 야동이나 뭐 토토 사이트 그런 데서 유출이 되거든요.
예, 좆됐다. 예.
본인 핸드폰 검사부터 해봐야 돼요.
아,
저희 쪽에서 사이버 수사 있거든요.
네.
도와드릴까요?
씨, 좆됐는데. 그럼 내가 뭐 검색했는지도 나와요? 야동.
네?
야동 뭐 봤는지도 다 나와요, 그러면?
다 나오고요. 본인 핸드폰이 유출이 됐고 나는 그런 건 모르고 일단 사이버 수사님도 있고 검사님도 있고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약식 녹취 수사를 진행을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아, 씨. 그러면 뭐 그 사람들 만나면 제가 야동 뭐 봤는지 다 보는 거 아니에요? 검사하면. 조사하면.
일단은 저랑 이렇게 말싸움할 필요도 없고 본인께서 오신다고 하셨으면 오시는 거고.
네. 네.
검사님 말만 잘 들으면 돼요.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투 아까처럼 하지 마시고 제대로 해주시면 검사님께서도 말 좋게 해주실 거예요.
예. 아, 예.
나쁜 검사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한울 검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제가 아까 전에는 좀, 예, 좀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어떻게 다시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카톡 친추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뭐.
숫자로 일삼공일
일삼공일 영문 C.
영문 C. 예, 그거 검색하시면은 저희 검찰청 구백구십이 호 카카오톡이 나오거든요.
예. 예.
제가 구백구십이 호 공공수사 제일 부에 있는 이한울 검사예요.
어, 어디에 계신 분이라고요?
공공수사 제일 부 구백구십이 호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한울 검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하신 다음에 본인 성함 조사자 박경수입니다라고 지금 메시지를 저한테 바로 보내세요.
예. 어, 잠시만요.
예.
친구 추가한 카톡으로 공문장이 하나 날라왔는데 진짜 알고 봐도 속을 만큼 감쪽 같았습니다. 아마 이걸 받는다면 무조건 속아 넘어갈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특급 안건으로 지정을 하고 이번 수사를 비공개 수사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그래서 박경수 씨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피해자라고 판결나기 전까지는 어떠한 제삼자에게도 이번 사건 내용이나 이 검찰 조사를 받고 있다라는 말조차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가족들을 포함해서.
감사합니다.
본인께서 비, 비밀 유지를 잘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아, 예, 뭐, 저는 뭐 주변에 친구도 없고, 뭐, 가족도 뭐.
가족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엄마한테는 전화 안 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 가족분들한테도 보안 유지가 되셔야 돼요. 지금 사용하시는 핸드폰이 어떤 핸드폰 사용하세요?
한, 노트 이십 울트라.
음, 그러면 안드로이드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현재 이렇게 뭐 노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아이폰보다도.
아이, 삼성 개,
아, 녹취 중에 욕은 하지 마세요.
아, 예, 미안합니다.
아시겠죠?
예, 아이폰 쓰다가 삼성으로
예.
사랑해요 삼성.
넘어왔는데.
끈질기게 자꾸 사이버 수사 뭐 연결해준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연결해달라고 했습니다.
네, 연결 받았습니다. 사이버수사 삼 팀 김성진 과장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성함 어떻게 되시죠?
박경수입니다.
음, 그래요. 어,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리고 좀 도움 드릴게요. 예. 어, 현재 상황 자체가 뭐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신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개인정보가 어디에서 유출되고 어떤 경로를 통해서 문제가 있었고 이런 부분들의 원인을 파악을 하고 해결해야지만이 좋은 결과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집에 있는 아이폰 같은 경우는 그냥 영상 시청용으로만 아직도 쓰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로 이제, 예, 뭐, 엄마 몰래 그가 야동 보고 뭐.
아, 아, 음, 우선 제가 좀 봐드릴게요.
예.
휴대폰 보시면 플레이스토어 있죠? 플레이스토어.
예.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 접수 한번 해보시고,
예. 예.
예, 그 상단에 검색할 수 있잖아요, 영어로. 영어로 두 글자, 영문으로 큐에스 두 글자 검색해보세요.
예. 잠시만요. 어, 큐에스.
예, 팀비어 퀵서포트 보이시나요?
잠깐만요. 아, 예, 인터넷이 안 터지는데. 잠깐만요.
인터넷이 안 터져요?
예이씨. 아, 이거 왜 안 되노?
욕설하지 마세요.
여보세요? 뭐라고요?
욕설하지 마시라고요. 음성이 다 닫힌 잠기잖아요.
아, 예, 지금 뭐 멀리서 이거 누른다고. 아, 들리는구나. 아, 미안합니다. 잠시만요.
인터넷 안 돼요, 아직도?
예, 아, 이거 안 터지네.
예, 잘 터지는 데 없으세요?
아, 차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차 타고 나가세요. 나가보세요, 그러면. 좀 이동을 한번 해보세요.
잠깐만요.
전화기를 그냥 두고 있다가 전화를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통화가 끝나고 제가 이 수법을 정리를 해놨는데 이 수법 공개 후 세 번째 통화가 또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통화 끝내긴 너무 아쉬워서 제가 반대로 오백 통 정도 전화를 걸었더니 갑자기 없는 번호라고 뜨더라고요. 얘네가 이렇게 전화기를 바꿔가면서 계속 사기를 쳤습니다. 그렇게 십 분 뒤쯤 저에게 또 다른 전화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세 번째 통화 시작.
여보세요.
네, 박경수 씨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아, 네, 여- 영대병원인데요.
예.
네, 여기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왜요?
이,
예?
여보세요?
왜요, 왜요?
여기 보호자 필요해요, 빨리요.
예. 누구요?
본인이요.
예?
와이프분이랑 아기랑 지금 사고 나서 빨리 동의서 필요해요.
예. 아, 진짜요?
빨리요.
좆됐네.
네. 아.
미친놈인 걸 알고 빤스런 해버렸습니다. 그 뒤로 제가 전화를 이천 통 정도 다시 걸었는데 아직까지 안 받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선 넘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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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